통 도안, 얼굴 도안, 그리고 팔 두 짝을 도안 선대로 그리신 다음에 0.7mm 시접선을 남기시고 이렇게 창구멍만 남기시고 모두 바느질을 다 해줍니다. 얼굴은 동그랗게 다 꾸며서 한쪽만 이렇게 창구멍을 잘라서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한쪽만 구멍을 내셔서 요 사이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주신 다음에 팔 두 짝 솜을 집어넣으시고 위에 창구멍 막아주시고요. 얼굴 솜 집어넣으시고 뒤에 창구멍 막아주시고 몸통도 솜 집어넣으신 다음 밑에 창구멍을 막아주시면 됩니다. 창구멍을 막아서 준비해주세요. 천을 한 칸의 간격은 3cm예요. 3cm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3, 9, 27, 27cm 여기 9칸 준비하시고 나머지 옆에 짜투리 시접 남겨놓으신 다음에 모두 19cm로 이렇게 선을 그어서 준비합니다. 준비해 주신 다음에 모두 9칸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칸만 남겨놓으시고 중앙에 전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을 모두 다 홈질로 촘촘히 꼬매줍니다. 꼬매주신 다음 마지막에 있는 칸 두 개를 붙여서 한꺼번에 이렇게 꼬매서 원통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옆에 양옆을 막아줘서 이렇게 원통을 만들어줬으면 이거를 솔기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뒤집어서 이렇게 매끄러운 쪽이 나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칸칸이 솜을 넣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솜을 다 넣으시고 위에를 막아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솜을 다 넣어주신 다음에 입구를 이렇게 뺑 돌아가시면서 솜이 나오지 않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얼굴, 몸통, 팔을 연결시켜서 만들어 놓은 스탠드 입구에다가 이렇게 꼽아주시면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스탠드 인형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원피스 붙일 건데요. 위에 티셔츠 부분하고 밑에 치맛단 부분 사이즈는, 위에 티셔츠는 도안 선대로 그대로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그리시고 도안 선대로 그대로 이렇게 시접을 남겨두신 다음에 겨드랑이 부분만 홈질을 하시고 소매 팔 들어가는 부분, 여기 치마 달리는 부분만 꼬매지 않으시고 다 꼬매신 다음에 여기 곡선 부분은 가위집을 주셔서 준비해 두시고요. 밑에 치맛단은 폭은 55cm, 기장은 19cm로 한 장을 길게 자르셔서 밑단 시접 처리해 주시고 이렇게 겉감과 겉감이 만나게끔 두 겹을 겹쳐 놓으신 다음에 옆면을 이렇게 박아서 원통을 만들어 주세요. 원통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위에 붙는 면을 주름을 잡아서 요 위에 티셔츠 부분하고 사이즈를 맞추어서 주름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주실 거예요. 나중에 이렇게 주름을 이 사이즈에 맞춰서 준비해 주세요.